자, 우리 요게 feeder를 요거 지우고요. Feeder를 그냥 삭제를 하고 다른 놈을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자, 그 좌측에 Models by Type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Process Flow Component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Process Flow Component. 뭐 사실 역할은 똑같지만 저게 이제 그 투명 설정이 돼 있어서 Process Flow Component 안에 보시면 feeder가 있는데 요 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 놈을 가지고 와서 배치를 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그냥 갖다 붙여넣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이제 동작상으로는 똑같이 이제 동작을 할 겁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물건이 공급이 되는 것들을 한번 이제 feeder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한번 해봤고, 요 feeder에서 이제 공급하는 속도도 우측에 그 속성에서 보시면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조금 그냥 상세하게 보여드리면 Product Creator라고 하는 속성이 이 안에 들어가 있죠. 지금 디폴트라고 하는 속성에는 그냥 이제 사이즈에 대한 속성만 나와 있는 거고, Product Creator라고 하는 속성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는 인터벌에 지금 5초라고 하는 시간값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 이걸 좀 더 빠르게, 뭐 예를 들어 2초다 하면은 좀 더 빠르게 이제 진행이 될 거고, limit는 현재 10만 개까지 공급하도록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제 어떤 우리가 그 하나의 어떤 시뮬레이션을 위해서 현재 요 feeder에서 뭐 공급할 수 있는 게 1000개다 그러면 1000개로 제한을 걸어 놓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VC 실린더라고 하는 요 이제 동그란 원통형을 우리 그 영어로 실린더라고 하죠. 그죠? 여기서 이제 뭐 공압 실린더를 의미하는 실린더는 아니고 그냥 원통형의 그런 재료를 여기서는 그냥 실린더라고 해서 공급하는 놈은 지금 실린더다라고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우리가 추후에 요거를 우리가 원하는 어떤 CAD 파일을 이용해서 또 다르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부분도 이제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인터벌을 조정했을 때 나오는 속도 값이 이렇게 이제 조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네. 이런 것들을 일단 요 프로덕트 크리에이터라는 걸 통해서 일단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바로 자, 하나 더 이제 추가를 하나 해볼 건데, 로봇을 한번 추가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레이아웃을 배치를 잡고 하실 때는 또 시뮬레이션을 하다가 중간에 뭔가 이제 설정을 바꾸고 다시 시뮬레이션을 할 때는 항상 요 리셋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플레이를 눌러서 진행을 하다가 일시정지를 누르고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그 속성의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항상 속성을 바꾸거나 또는 레이아웃을 추가하거나 빼거나 뭔가 이런 작업들을 하실 때는 항상 리셋 버튼을 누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그냥 플레이 하다가 정지할 때 그냥 리셋을 이렇게 눌러 놓고 다시 속성을 바꾸고 재배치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현재 좌측에 로봇이라고 하는 폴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로봇이라고 하는 폴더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뭐 여러 가지 이제 메이커들이 쭉 있고요. 그 중에서 뭐 다른 걸 쓰셔도 되는데 다른 모델 쓰시는 거는 그냥 개별적으로 한번 해보시고 같은 모델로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Visual Component라고 하는 폴더 안에서 Visual Component 폴더 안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다관절 로봇을 하나를 이렇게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베이어를, 요 컨베이어를, 자, 요 기능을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컨베이어를 한번 딱 클릭을 하시면 여기 이제 아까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는 그 마크도 있지만 오른쪽에 보시면 또 이런 마크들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나타나는 요 마크, 요거는 이제 clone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눌러보시면 자기가 자동으로 옆에 가서 붙습니다. 그냥 각각의 component를 control copy, control V로 이렇게 copy paste로 해서 연결을 하셔도 되겠지만 clone이라고 하는 기능을 쓰면은 또 그것과 똑같은 속성을 가진 그 component를 만들어서 카피를 해주는데 컨베이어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그냥 옆에다가 붙여줍니다.
자, 그래서 얘를 떼고 싶을 때는 그냥 잡아서 이렇게 이동시켜 주시면 자동으로 떨어지죠. 자, 뭔가 이제 작업물이 와서 로봇이 이 컨베이어에서 물건을 잡아서 이쪽 컨베이어로 옮겨주는 그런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로봇한테 일을 시켜야 되는데, 우리가 당연히 로봇한테 뭔가 액션을 주려면 로봇 프로그래밍이 필요하지요. 근데 지금 현재는 로봇 프로그래밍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우리가 그걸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동으로 로봇한테 일을 시킬 때 필요한 게 로봇 컨트롤러라고 하는 게 여기에 만들어 놓은 게 하나가 있어요. 그걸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 Process Transport Controller라고 하는 거. Process Transport Controller.
어디 로봇이 있습니까?
아니요. 요게 지금 Models by Type에 중간쯤 보시면 이게 이제 알파벳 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P 쪽으로 시작하는 걸 한번 보시면 Process Transport Controller. 그러면 이제 거기에는 사람한테 일을 시키는 human controller가 있고 로봇한테 일을 시키는 로봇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로봇한테 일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로봇 컨트롤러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배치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베이어가 이렇게 뭐 나란하게 돼 있으니까 약간 뭐 이상하다. 얘를 이렇게 좀 방향을 꺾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90도 정도 꺾어서 이쪽으로 오는 물건을 로봇이 집어서 여기다가 놔주도록 하겠다. 의미로 위에서 이렇게 딱 보시고 배치를 잡아주시고 로봇이 들어갈 자리에다가 이 로봇 컨트롤러를 밑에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로봇 컨트롤러의 모양은 그냥 일반적인 로봇 베이스 같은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로봇을 잡아서 로봇 컨트롤러 위에다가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또 화살표가 생깁니다. 그죠? 초록색 화살표가 생기죠? 그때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면 자동으로 딱 달라붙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뭐 임의의 로봇 모델인데, 뭐 만약에 여러분들 다른 로봇을 뭐 한번 해보시고자 하신다면 여기다 이제 나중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일단 로봇 끄트머리에다가 tool을 하나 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tool.
좌측에 Models by Type에 로봇 tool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로봇 tool. 로봇 tool로 가보시면 여러 가지 뭐 gripper라든가 무슨 뭐 용접 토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로봇 tool 위에 Visual Component 폴더 안에 있는 이렇게 gripper를 하나 가지고 와서 이 gripper를 로봇 그 tool이 붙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PNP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이게 PNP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 좌측에서 이제 폴더에서 이렇게 좀 찾는 게 어렵기 때문에 제가 다른 위치를 좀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Models by Type으로 계속 찾고 있는데 Models by Type을 그냥 접으시고 Models by Manufacturer라고 하는 걸 열어서 제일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면 Visual Component라고 하는 폴더가 있습니다. Visual Component. 이 Visual Component를 열어놓고 이제 여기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 Visual Component 안에 있는 라이브러리들만 활용해도 지금 이제 뭐 충분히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Visual Component 안에 보시면 로봇 tool이 있고요. 그 로봇 tool 안에 보시면 제일 첫 번째 이렇게 generic 3jaw gripper라고 하는 게 나타납니다. 자, 이제 작업을 한번 할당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물건이 여기에 와서 도착한 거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지만 이런 것들을 좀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기능이 있는데 그게 이제 Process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Process. 그래서 Process Flow Component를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Visual Component 폴더 아래에 다 있습니다. Visual Component 폴더 아래에 Process Flow Component. 그 중에 보시면 from conveyor라고 하는 게 있어요. From conveyor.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Process Flow Component. 그러니까 어떤 그 프로세스의 흐름을 제어하는 여러 가지 이제 component들을 모아놓은 폴더인데 이 Process Flow Component 안에 from conveyor, 그러니까 컨베이어로부터 무언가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from conveyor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to conveyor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작업을 하고 나서 다시 컨베이어로 물건을 넘겨주는 것들을 할 때 또 to conveyor를 쓰겠죠. 그래서 지금 from conveyor 하나와 to conveyor 하나를 쓸 건데 먼저 from conveyor라고 하는 놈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놈을. 자, 이 놈을 가지고 와서 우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내려놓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화살표, 원형의 화살표 하나 있는 이런 이미지인데 얘를 지금 들어오는 컨베이어인 여기다가 위에다가 이제 올려놓겠습니다. 그냥 마우스로 이놈을 잡은 다음에 컨베이어 쪽으로 이렇게 쭉 가시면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컨베이어 끝단에 달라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to conveyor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To. 이 아래쪽에 보시면 to conveyor라고 하는 놈이 있습니다. To conveyor. 그래서 이 놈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와서 딱 끌어다 놓으면 모양이 이제 색깔만 다르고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자, 그래서 이 놈은 이쪽 컨베이어에다가 이렇게 가지고 와서 딱 붙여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두 번째 탭인 Process 탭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cess. 자, 제일 위에 메인 메뉴에서 Process 탭입니다. Process. 이 Process 탭에서 Flow라고 하는 거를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Flow. 프로세스의 Flow. Flow를 클릭을 하시면 아래쪽에, 화면의 아래쪽에 이렇게 Flow Editor라고 하는 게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Flow Editor. 자, 이 상태에서 이 from conveyor 쪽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from conveyor라고 하는 이름 라벨이 이렇게 하나가 딱 팝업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이름 라벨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 이 놈을 딱 하나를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to conveyor라고 하는 쪽으로 마우스를 옮긴 다음에 to conveyor라는 라벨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직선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지금 이쪽 컨베이어, 왼쪽 컨베이어에서 물건이 오면 여기에 있는 물건을 이쪽 오른쪽에 있는 컨베이어에다가 이제 프로세스를 넘겨주겠다. 자, 이 부분 다시 한 번만 해보시죠. 우리가 이제 여기에 product type에 지금 요 feeder가 물건을 공급하는 게 실린더라고 하는 제품인데, 우리가 아까 요 product type을 추가를 하면서 요게 이제 이쪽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얘를 요 flow group 1로 이렇게 이제 옮겨 놓도록 하고, product type 1은 삭제를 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flow group 2도 얘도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를 하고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요 feeder를 통해서 생성이 되고 있는 실린더라고 하는 제품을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이제 요 부분이 아까 이게 좀 꼬여 있었어요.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요 상태로 보시면 이 물건이 로봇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 지점에서 요 지점으로 그냥 날아가듯이 가고 있죠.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요 중간에 있는 요 표시, 중간에 있는 요 표시가 보시면 그냥 제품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여기서부터 이 지점으로 직선으로 이동하는 걸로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놈을 로봇을 가지고 하겠다라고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딱 클릭을 하신 다음에 속성에서 로봇 컨트롤러라고 하는 걸로 바꿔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로봇을 통해서 간다라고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 제가 지금 안 되시는 부분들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동작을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 놓으시고 다시 한번 시뮬레이터를 실행을 해 보시면 그 다음에는 로봇이 집어다가 움직이는 동작으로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로봇을 별도로 teaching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지점에서 어느 지점으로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한 그 설정만 이제 해주면 된다는 거죠.